Group B. NaJin Shield, AHQ Korea. Olympus League of Legends Champions Spring 2013, Round of 12.
네, 오늘 마지막 경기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NaJin Shield 위쪽 입니다.
네.
그리고 AHQ Korea 블루 하단에서 공격을 합니다.
에 대해서 카타리나 펜. 네.
한번 걸어봅니다.
자, 음파!
붙였죠? 아,
아, 잘 피하네요.
아, 음파가.
안 맞고 그런데 여기에서 사형선고 초반에
그러나 사형선고. 와우! 예.
탈진.
전멸 없어요.
화살 떨어졌고요.
퍼스트 블러드 나왔어요.
아, 먼저 버블 양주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선수였는데 이제 터지네요.
<laughs> 네.
네, 그런데
자, 점프 추가 딜.
야, 옆쪽으로 한번 빠졌습니다.
네.
묶어놨고요. 그런데 아, 위쪽.
아, 이거는 어차피 나서스가 잡으니까 점프 못 뛰게 하겠다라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런데 오!
점프 뛰지만, 글쎄요.
도리어 에페를
아, 사나요?
만화 없고,
사나요?
살아요.
아, 이거는,
사나요? 영혼의 불길 피했어요. 와, 야,
아, 트레이스
트레이스. 자, 역습.
그래서 바깥쪽으로 빠졌다가 다시 한번 들어가는 플레이 좋아.
도리어 안 받으야.
오히려 역해.
역시 도리어
엑스시 좋아요.
위험하죠, 위험하죠.
역습. 노패 노패.
노패도 죽죠. 이거 더블 버프를 누가 가져가느냐의 문제입니다. 이거는 더블 버프.
그렇죠. 위쪽에서 노패. 아, 더블 엑스
야, 트레이스 들고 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웠는지 갱도 노리고
아, 예.
크레센도.
있어요. 랭커 좋아.
어허. 다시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뒤로 돌아옵니다.
카직스 뒤쪽.
뒤로. 근데 아, 시야에 걸렸고요.
렝가.
랭가
자, 렝가가 만났죠. 반갑다고. 아,
아, 부패 사슬을
싫다고.
부패 사슬
피했습니다.
네,
피했어요.
네.
바로 뒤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추격 리신.
자, 리신 음파.
아,
전멸.
전멸까지. 세이브 지금 움직임 좋아요.
빼들어 빼는 위치를 봐야죠. 위치를.
여기서 아직 음파 둘.
자, 와드 방호. 아, 와드 방호가 아니고 미니언 방호.
네. 아, 못 나갔는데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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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냅니다.
보여요. 시야 보여요. 와,
아,
엑시.
엑스신.
엑스시. 그러면 분명 위험 부담이 커요.
오!
아, 근데 중간에서 이렇게 되면 네.
또 끌어왔네요. 여기서 아, 못 빠져나갑니다.
근데
여기서 노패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많이 아파요. 리신이 걷어찰 것 같은데요.
올렸죠. 리신 뒤로 밀어버렸고 크레센도를 먼 곳, 먼 곳, 먼 곳.
걷어찼죠, 리신. 앞쪽으로 파고들고요. 크레센도 추가딜.
자, 뒤쪽으로 추격합니다. 더블 킬.
카타리나가 더블 킬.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아, 에페인데 나갈 공간이 없습니다.
예. 사실
에페.
이거는 반대죠. 이전 경기와 반대죠.
네.
이전 경기 8대 0까지 갔었던가요?
어쨌든 로레이 선수가 이제 궁극기가 빠졌다라는 거를 지금 알았기 때문에
자, 네.
추격.
이 패기 보세요.
리신 패기.
자신감, 패기.
집에 오라고 얘기했는데 집에 안 갑니다.
우와! 우와!
아, 묶여서 그냥 예.
이야,
자, 발 묶였어요. 발 묶였어요.
쿠페에서 아, 프라미스.
예, 이거는 여기서 끝나면 또 이득이죠.
이야, 여기 더 가는데요.
10대 0.
예.
우렁찬 포효가, 예, 이제 물마방 증가가 있기 때문에.
아, 또 컵지역 이동.
자, 끈 차는 거죠.
아, 리신 껄끄러워요.
끈 차는 건데 어둠의 통로 정말 잘 써줍니다.
막
아, 이거
리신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엑신.
리신은 들어가는 거예요.
리신 밑에 카직스 끊겼어요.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네.
볼 거 없습니다. 그냥 마지막
자,
아, 여기서 뭔가
거예요. 다양성
노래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거는 근데 끝까지 싸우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아, 렝가!
아, 랭가 완전 무너졌죠.
살인마 렝가가 들어가서 잡아냈어요.
뒤쪽 추격 그대로 더블 킬.
Double kill! 렝가 딜 진짜 셉니다, 이 상황에서.
와,
에이스 다 잡아냅니다.
Triple kill!
렝가가 카직스를 손에 폴짝 껴가지고 렝가를 잡았습니다. 아, 저 카직스를 렝가가 잡았습니다.
자, 결국은 뭐 그대로 끝날 수밖에 없겠죠. 경기 좋은 하루 세리머니 군 선수 체제 경기 끝납니다.
우와, GG. 저는 지금 이 두 번째 경기를 보면서 마치 CJ ENTUS의 Frost가 생각이 났습니다.
자, 결국은 1대1이 됐습니다. 그룹 B 상황도 2대0의 한쪽은 정말 불리한데 당구대 매치에서 그 누구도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주가 또 이제 양 팀에게는.